자, 오늘 시바이누 삼 퍼센트 정도 조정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간다고 해서 솔직히 말해서 뭐 크게 기쁘지 않다. 안에 기별도 안 가는 상승이라 그랬죠. 솔직히 오늘도 삼 퍼센트 빠지지만요. 저는 이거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거래량 터졌고 그 이후에 거래대금도 이렇게 줄어가는 상황에서 이 정도로 등락이 보여지는 건 큰 의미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삼 퍼센트 이렇게 빠진다 그랬는데 너무 걱정이 돼. 그러면 솔직히 그냥 매도하시는 게 나아요. 그런데 내가 돈을 제대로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시바이누는 무조건 홀딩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시바이누가 날아갈 수밖에 없는 논리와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진짜 대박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시바이누 빠지는 거 별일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뭐 새롭게 나온 신규 악재라든지 이런 부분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홀딩 하셔도 돼요. 오늘 시장 흐름이 살짝은 미적지근해서 같이 시바이누도 덩달아서 영향을 받는 것이지 큰 문제는 없으니까 홀딩 하시는데요. 일단 좋은 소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비탈릭 부테린이 누구냐면요, 이더리움의 공동 개발자, 창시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 얼굴 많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러시아 사람이고요. 이 사람을 정의하면 프로그래머였는데 이더리움이라는 플랫폼 블록체인을 세상에 등장시켜서 이 세대 암호화폐 시대를 열었고 전 세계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 분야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지금처럼 시장이 확대되는데 거대한 공을 세운 인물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하는 말에 얼마나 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비탈릭 부테린이 하는 말들, 발언들을 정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과거에 뭐라고 말했냐면 시바이누 되게 부정적으로 언급을 했었거든요. 나는 시바이누 어차피 가치가 똥 될 걸 알기 때문에 다 기부해버렸어 라고 발언을 했었어요. 이게 과거 얘긴데요. 이 비탈릭 부테린이 이 시바이누가 며칠 만에 백 배 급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자신이 보유한 이 시바이누 상당 부분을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신속하게 행동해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시바이누 그냥 개떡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 예측 자체가 완전히 틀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최근 이 시바이누도 미친 떡상을 보여주면서 이월 달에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이 비탈릭 부테린의 과거 예언이 틀렸다라는 말을 입증해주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 비탈릭 부테린이 어느 정도 말을 바꾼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의 트위터에 인기 코인인 이 시바이누를 언급해서 시바이누 커뮤니티 그리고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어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사람은 이 코인 시장에서 정말 어마무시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트위터에 뭐 하나를 올렸다라고 하면 막 난리가 나고 실질적으로 가격이 급등하고 급락하기도 하죠. 그래서 시바이누의 리더인 이 사토시 쿠사마도 비탈릭의 트위터를 인용을 해서 상당히 만족스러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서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끼리 시바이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 따라서 시바이누는 사실 계속해서 올라갈 만한 이런 호재라고 여러분들이 여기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 이 챗 지피티 사용해 보셨어요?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다고 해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일 달러를 기록할 수 있을까? 라고 물었는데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대규모 투자 유입, 전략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정부의 대대적인 승인이 통과되면 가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영영영영칠일 달러에서 일 달러까지 도달하려면 천삼백팔십팔만 팔천구백 퍼센트의 상승이 필요하다고 언급을 했는데, 이렇게 되려면 모든 사건이 완벽하게 긍정적으로 연달아서 발생해야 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로 올라가는 거 진짜 어마무시한 상승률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시장 돌아가는 플로우를 봤을 때 시바이누를 포함한 모든 코인들은 롱을 보는 게 맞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 올라온 트위터를 여러분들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바이낸스에서 Maybe we're just all 엔에프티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시바이누가 뭐라 그랬냐면 바이낸스가 우리를 보고 엔에프티라고 부른 거야? 라고 귀여운 짤과 함께 트위터를 게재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 시바이누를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코인이다, 쓰레기 코인이다, 잡코다, 개 같다, 기타 등등 모든 비하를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시바이누 가치를 조금씩 인정해주고 있죠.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도 결론적으로는 인정하는 뉘앙스의 발언들, 그리고 챗 지피티의 모든 통계적인 데이터에 근거한 긍정적인 발언, 그리고 이 바이낸스에 답장을 해주면서 이 결에 묻어가려고 하는 시바이누의 의도된 행동들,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시바이누 무조건 롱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여기서는 답답할 수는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거 alt 시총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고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비트코인 어떻게 됐죠? 비트코인은 한 해 가격으로 팔천만 원을 껑충 뛰어가면서 일억이라는 가격까지 돌파해줬단 말이에요. alt 시총 차트도 사실 저는 전 고점까지는 무조건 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상방으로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열려 있는데요. 시총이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게 된다라는 건 나머지 알트코인들 진짜 미쳐서 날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에 따라서 거의 알트코인 중에 유망 코인으로서 자리 잡은 시바이누는 그냥 같이 이 시장 결을 따라서 미친 떡상이 가능하다는 거겠고, 지금 한 달도 남지 않은 반감기가 존재하고 있는 이상 모든 호재들에 힘입어서 우리 시바이누 떡상 가능합니다.
최소한 저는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진짜 정말 정말 보수적으로 진짜 단타용, 단타 수익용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최소한 전고 사십육 퍼센트 상승률은 먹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바이누로 사실 사십육 퍼센트 먹고 나오기에는 살짝 아깝다. 아깝고 얘는 이미 업비트상 천국의 계단을 올라갈 수 있게끔 신호탄을 쏴줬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만 먹고 나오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만 더 욕심을 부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보시면서 비트코인 차트 플러스 알트 시총 차트랑 같이 결합해서 이거는 매도 타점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시바이누로 여러분들 여러 차례 발라 드셨으면 좋겠고 저는 최소한 세 자릿수 기대를 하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시바이누가 이렇게 세 자리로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올해 진짜 돈 많이 벌고 싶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세 자릿수 수익 좋죠. 좋은데 이걸로는 성에 조금은 안 찬다. 내 인생을 바꾸려면 여기에 공이 몇 개는 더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코인이 있는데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고까지 진짜 미친 듯이 열려 있어요. 우리가 지금 진입해도 하방으로 열려 있는 것보다 상방으로 먹을 구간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죠. 지금처럼 코인 시장이 살짝 루즈해졌을 때 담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 든든한 코인이고 사실 얘는 이번 불장에서도 폭발적으로 올라가지 못했어요. 다른 코인들 눈치 보기 하고 있고 다른 코인들 올라갈 때 약간 뒷방 노인네처럼 있었던 코인인데 이제 진짜 이천이십사 년에는요. 저는 진짜 미친 떡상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코인은 무조건 사셔야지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겠고요. 이거는 담아가셔서 진짜 짜릿한 수익 한번 내보셔야 돼요. 단순히 시바이누로 세 자릿수 수익 내시는 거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공이 여러 개는 더 붙을 수 있는 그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요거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기깔나는 수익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코인은요, 솔직히 제가 어렵게 발굴하고 분석한 코인이라서 어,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좋은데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을 위한 찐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싶은 마음 양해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키워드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해 드릴 건데 어떤 키워드를 남기냐? 바로 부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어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는 의미에서 그리고 그 부자의 기운을 가져가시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전부 다 이 코인 받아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부자 보내주시면 방금 보여드렸었던 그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세 자리가 아니라 여기에 공이 여러 개는 더 붙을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코인이라고. 부자가 되는 코인인 만큼 이 부자 코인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부자가 직접 돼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코인 시장이 핫해지다 보니까 저한테도 이 종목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핸드폰 뒷자리 한 번씩 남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됩니다. 저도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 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여러 개의 문자를 주시는 바람에 제가 연락을 드리는 부분이 조금 delay는 될 수 있어도 절대 누락 없습니다. 누락 없이 여러분들께 전부 다 발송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꼭 댓글 남겨주시는 거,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으로 다 같이 부자가 되는 그런 삶을 저는 꿈꿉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십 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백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레벨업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